준상아, 오랜만이네.
마트에서 만난 여자는 누구일까요?
아내와 장보러 나왔어.
결혼했다더니 이분이구나.
다가가 인사를 하는데
안녕하세요. 준상이랑 대학 동기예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
상상과 완전 딴판이시네. 근데 이 옷 어디서 샀어요? 너무 익숙한데.
아, 이거요?
우리 할머니 집에도 똑같은 거 있어요. 준상이랑 정말 안 어울리시네요.
개념 없는 여자의 말에 당황하는데
아, 휴지 사야 해서 보러 갈게요. 천천히 얘기하세요.
급히 자리를 피하고
준상아, 내 아내 격이 많이 떨어진다.
우리 와이프는 명품 옷보다 빛나.
S그룹 후계자인 나랑 헤어진 거 후회하지? 난 너에게 부와 명예를 줄 수 있어. 언제든 돌아와.
됐어. 이 손 치워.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. 먼저 간다.
옷장을 뒤지며 한숨만 가득하고
휴.
여전히 넌 빛나고 예뻐.
아니야, 어떤 옷을 입어도 이상해.
남편이 준비한 선물.
이거 입고 동창회 가자.
나한테 잘 어울릴까?
당근 빠따지. 세상에서 제일 예뻐.
동창회에 도착했는데
늦어서 미안해. 내 아내야.
와우, 미인이시네. 준상이 너 나라를 구했네.
행운의 사나이네.
모두 반기지만
동창회에 왜 데리고 나와?
불편해하는 한 사람.
친구들이니까 인사시켜야지. 아름다운 아내와 같이 와야 마음이 편해.
아내 자랑하는 게 당연한 거지. 왜 심통을 부려? 자자, 건배하자.
그래, 건배.
건배 건배.
흔들림 없는 준상씨 칭찬해주시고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